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SPA 초급을 쓴 저자 제이미입니다. 오늘부터 저와 같이 SPA 공부를 해보실 텐데요. 이 시험은 원어민 앞에서 면접을 보는 시험이라서 긴장감이 굉장히 크실 거예요. 그렇지만 우리 쉽고 그리고 재밌게 열심히 연습해서 좋은 결과 꼭 얻도록 합시다. 자, 우리 인강 구성은 교재와 마찬가지로 총 4개의 챕터로 구성되어 있어요. 자, 첫 번째 챕터는 Personal questions. 두 번째 챕터는요, Opinion questions. 그리고 세 번째 챕터에서는 사진 묘사와 그래프 묘사를 배워보도록 하고요. 마지막 챕터는 Summary, 요약하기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저와 함께 Personal questions의 첫 번째 유닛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Personal question. 자, 개요는요. 일단 personal question이란 첫 번째 질문을 말을 합니다. 그래서 주로 ice break를 위해서 사용되는 질문들이 있는데요. 분위기를 좀 더 부드럽게 하면은 훨씬 더 응시자가 편안한 상태에서 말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주로 여러분 자신에 대해서 많이 물어봐요. 따라서 굉장히 배점은 낮지만 중요한 이유는요. 우리 평가자, 즉 인터뷰어에게 첫인상을 줄 수 있다라는 것. 아, 이 사람은 영어 실력이 어느 정도 되겠다라는 가늠을 처음 몇 분 만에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쉬운 문제이지만 편안하게 여러분 자신을 이해할 수 있도록 연습을 충분히 해놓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여기서의 고득점 팁은요. 자, 물론 응시자에 대해서 물어보고 그래야지 그 사람의 답변 들을 수 있겠지만 정말로 그분들이 여러분에 대해서 알고 싶은 것이 아니잖아요. 여러분들의 영어 실력을 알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너무 내용상의 욕심을 부리시기보다는 좀 쉽고 편안하게 의사 표현을 하실 수 있도록 연습을 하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실제로도 언어란 정말 어려운 단어 표현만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쉽게 정확하게 전달을 의사소통을 할 수 있는 것, 그게 정말 포인트라는 것 꼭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자, 우리는 첫 번째 유닛, myself, 나 자신에 관련된 질문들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에 대해서 물어보는 주제예요. 여러분의 주관, 신념, 직업, 취미생활, 여가. 그래서 굉장히 personal하는 것부터 시작을 해서 나의 가치관, 생각까지도 다 물어볼 수 있는 문제들인데요. 질문 유형으로는 Please talk about yourself. 당신 자신에 대해서 말해보세요. 그래서 굉장히 여러분들이 나의 가치관을 말을 할 수도 있지만 나의 일상에 대해서 또는 나의 나이, 가족관계 아주 폭넓게 말을 할 수 있는 그런 질문이 되겠죠. How would you describe your personality? 당신의 성격을 어떻게 묘사하겠습니까?
What do you consider to be your strong 또는 weak points? 그래서 강점 또는 약점을 무엇라고 고려하십니까? 어떻게 생각하냐는 거죠. What is one thing? 무엇이 한 가지입니까? That you would never change about yourself. 당신에 대해서 절대 바꾸지 않을 딱 한 가지가 무엇입니까? 그러니까 나의 강점, 나의 장점들을 말씀하시면 되는 그런 문제겠네요. 마지막으로 talk about what motivates you. 어떤 것이 당신의 동기부여를 해주십니까? 의욕을 좀 돋구어줍니까? 이런 것들이죠. 그래서 이런 질문들이 myself라는 것. 우리는 첫 번째 질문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Please talk about yourself. 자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세요. 그래서 이름, 나이, 사는 곳, 취미, 직업, 가족 이런 것들을 아주 쉬운 표현과 쉬운 내용으로 답변을 구성하시는 게 포인트예요. 일단 여러분들도 면접을 처음 시작을 하니까 굉장히 긴장이 많이 되겠죠. 그래서 일단 자기소개, 우리 굉장히 회화에서 많이 처음 배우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름, 나이, 그리고 뭐 일하는 곳 이렇게 쉽게 내용을 먼저 구성하셔서 여러분들도 말을 하면서 첫 번째 인터뷰의 질문에 대해서 좀 긴장도 풀 수 있는 그런 계기로 좀 사용을 하셨으면 좋겠네요. 우리의 첫 번째 답변이요. Hi, my name is 민수 성. I am 27 years old. 나이를 말을 했죠. I live in Seoul. 누구랑? With my family. 자, my family consists of my parents, sister and me. 그래서 나의 가족 구성원은요, 우리 부모님, 그리고 여자 형제, 그리고 저입니다. My parents are retired now, and my sister is a college student. I enjoy reading in my spare time. 그래서 나의 이름, 나이, 사는 곳, 그리고 가족 구성, 가족의 어떤 상태인지, 마지막으로 나의 취미까지 굉장히 단순하고 쉬운 표현들이지만 이런 것들 여러분 자신 나타내기 굉장히 좋은 내용 구성들이죠. 자, 여기서 우리가 좀 주의 깊게 연습해야 될 표현들은요. Live in, my family consists of, I enjoy reading. 세 가지입니다. 그래서 live in은 어디에 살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in은 어떤 도시가 될 수도 있고요. 여러분 사는 지역이 될 수도 있습니다. My family consists of. 내 가족은 뭐뭐로 구성되어 있다. 그래서 가족 구성원 또는 어떤 구성에 대해서 말을 할 때 consist of라는 표현을 쓰고요. 여기서 consist 다음에 s가 붙은 이유는 my family 자체를 단수 취급해 주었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복수라면 consist of가 되겠죠. 다음 I enjoy, 그 다음에 동명사, 나는 뭐뭐 하는 것을 즐긴다. 그래서 enjoy라는 동사 다음에 항상 동명사만 사용해 줄 수 있다는 것 꼭 기억해 주세요.
여기서 우리가 꼭 짚고 넘어가야 될 거 다시 한번. Enjoy 다음에는 동명사를 꼭 쓰셔야 돼요. to부정사 올 수 없고요. 그냥 동사 원형도 올 수 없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I enjoy playing tennis를 I enjoy play tennis라고 한다면 이 밑에 문장은 enjoy도 동사고요. play도 동사예요. 절대로 문장으로 성립될 수 없다라는 것 기억해 주세요. 자, 두 번째 답변 한번 살펴볼까요? Hello, I am 미진 Lee. 나는 이미진이라고 합니다. I was born and raised in Seoul. 자, 나는 서울에서 태어났고 raised, 길러졌습니다. 즉 자라났습니다. 자라왔습니다. 라는 소리죠. I have been married for 3 years and have a 2-year-old boy. 나는 3년간 지금 결혼 생활을 해오고 있고요. 2-year-old, 2살짜리 남자 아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I work in sales. 나는 영업부서에서 일을 합니다. I usually spend time with my family on weekends. 주말에 주로 나의 가족과 저는 시간을 보냅니다. I have a sister and she recently graduated from college. 그래서 나는 여동생을 가지고 있고요. 그는 최근에 대학교를 졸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나의 가족 구성, 그래서 이번에는 결혼을 했으니까 나의 직장 생활, 어디 일을 하는지까지도 우리가 답변 구성에 포함을 했네요. 가져가야 할 주요 표현은요. Have been married for, work in, graduated from 요 세 가지입니다. 먼저 have been married for 몇 년이라고 한다면 for years, 몇 년, 3 years, 2 years, 4 years. 만약에 몇 달, 신혼이라면 몇 months고요. months 다음에 month 뒤에 th는 번데기 발음이지만 복수가 된다면 months 너무 어렵잖아요. 그냥 months, th를 생략하고 s만 발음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몇 년 또는 몇 달째 결혼 생활을 해오고 있다, 하고 있다라는 뜻이고요. Work in 다음에는 어느 부서에서 일하다가 돼요. 그래서 work in 다음에 도시명을 넣는다면 일하는 지역이 되겠고요. work in 다음에 부서명을 넣는다면 어느 부서에서 일을 한다라는 표현이 되겠죠. 그다음에 graduate 이란 단어는 졸업하다인데요. 우리는 어디를 졸업하다라고 해서 from이 안 붙을 것 같지만 사실 영어적 표현으로는 어디로부터 졸업했다가 되어야 해요. 자, graduate from 다음에 학교를 꼭 넣어주셔야지만 어디로부터 졸업했다라는 영어적 표현이 되는 겁니다. 자, 여기에서 우리가 좀 짚고 넘어가야 할 팁은요. 자, have been married for 이런 표현을 쓴다면 몇 년째 결혼 생활을 해오고 있다라는 뜻이 돼요. 그래서 I have been married for 3 years. 3년째 결혼 생활을 해오고 있다. 하지만 Get married 라는 결혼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그 결혼한 시점, 즉 I got married를 쓴다면 3 years ago를 쓰셔야 돼요. 여러분들 만약 I'm married 3 years ago 라고 하신다면 틀린 답변이에요. 자, I'm married라는 것은 결혼했다, 즉 결혼한 상태를 이야기하고요. Got married, 결혼했다, 결혼한 상태도 있지만 결혼한 시점을 이야기하게 되는 거죠. 자, 우리 결혼에 관련된 표현이지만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아이의 답변이 달라지죠. 자, 우리 myself의 첫 번째 문제 여기까지 하고요. 두 번째 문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 문제는요. How would you describe your personality? 당신의 성격을 어떻게 describe, 묘사하시겠습니까? 그래서 성격 굉장히 밝은 성격도 있고요. 아니면 조용한 성격, 적극적인 성격, 아니면 소극적인 성격, 여러 가지 성격이 있지만 형용사 그냥 나 outgoing, easygoing, I'm very active 이런 표현을 쓰시면 딱 한 문장 정도밖에 안 나오죠. 따라서 여러분들의 취미생활이라든지.